내안의 진주. 첫째, 하고 싶은 어떤 일을 하면 항상 최상의 기분과 최고의 행복감을 느낀다. 여유가 있다면 아무런 보수 없이도 그 일을 하고 싶다. 그 특별한 일에 매달려 있을 때 최상의 성과를 낸다. 둘째, 그 일을 잘한다. 당신은 그 영역의 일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타고난 것처럼 보인다. 셋째, 지금까지 살면서 누린 성공과 행복은 대부분 이 재능 덕분이었다. 어린 시절부터 당신은 그 일을 즐겨왔고 그 일로 인해 남들로부터 최고의 보상과 찬사를 받았다. 넷째, 그 일은 당신이 쉽게 배우고 쉽게 했다. 그 일을 언제 어떻게 배웠는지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로 쉽게 배웠다. 그저 어느 날 문득 보니 그 일을 쉽게 그리고 잘 하고 있었을 뿐이다. 다섯째, 당신은 그것에서 관심을 뗄 수가 없다. 그것에 끌리고 매혹된다. 당신은 그것에 대해 생각하고 그것에 대해서 잊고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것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알고 싶어한다. 마치 불꽃에 끌려 들어가는 나방처럼 그것에 끌린다. 여섯째, 당신은 그것을 배우기 좋아하며 그것에 점점 더 능숙해진다. 당신은 이 특별한 영역에서 진정으로 뛰어나고 싶은 뜨거운 욕망을 느낀다. 일곱째, 당신이 그 일을 할 때면 시간은 고요히 정지한다. 당신은 그 일에 너무 몰입한 나머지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은 채 오랫동안 그 특별한 재능의 영역에서 일할 수 있다. 여덟째, 그 일을 능숙하게 하는 다른 사람들이 진정으로 부럽고 존경스럽다. 그들처럼 되고 싶고 그들 주위를 맴돌고 싶고 온갖 방법으로 그들을 모방하고 싶다. 지금까지의 내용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이나 과거에 했던 일에 적용된다면 그 일은 이 세상에서 당신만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일이자 당신의 마음속 욕망입니다. 그 진주를 찾으시기 바랍니다.